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보스 레이드 라인을 이겨라. 어, 저는 한조 할 거예요. 한조. 한조? 한조 할게요. 캐주얼이 낫겠지? 아니야. 어, 가부키도 나은데. 가부키 할까요? 가부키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이게 그 폭딜이 되기 때문에 라인을, 라인이 방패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폭딜로 커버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여기로 오냐? 야, 야, 잠, 어! 오졌다.
보이지 않는 것은
야, 벌써 죽어.
용의 눈으로 봐라.
야, 나 한조 개 못하는데?
내 힘이 더 강해진다.
야, 야, 야.
용의 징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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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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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한조 어렵네, 은근. 얘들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아, 조졌다. 야, 힘들다, 이거. 오우, 씨.
제가 함께합니다.
야, 야, 뭐해, 뭐, 저, 저, 어. 아, 한조, 아, 이거 어렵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게 속도가, 이동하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다르다. 공방이랑 다르다, 이게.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이, 일. 명예에는 전투 시작. 따른다.
빠르게 라인을 뚝배기를 깨겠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가면 모르겠지? 헐랄랄랄라.
보이지 않는 것은
야야야. 야야야. 오야, 우씨. 이 새끼가.
용의 눈으로
와, 이게 맞는다고? 말도 안 되지. 와, 화난다, 화나. 뒤에 맥크리 따라오는데. 감이 안 잡힌다. 한조는 감이 안 잡혀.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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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한조가 좋네요? 아까 겐지로는 못 이겼거든요? 아, 라인 차인가? 마스폴.
용의 징표를 남기지.
야, 한 대도 못 맞히는 거 싫어? 거리가 있어요, 거리. 야야, 폭풍화살. 새끼.
용의 눈으로 봐라.
폭풍화살이. 오! 오!
징표를 남겼다.
야야, 잠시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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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 힘이 더 강해진다. 류요, 와가 테큐.
잘 가라! 야야. 폭풍화살 써야 돼.
용의 징표를 남기지.
개피야! 개피야! 야야, 막타! 아, 까비. 아. 나이스. 완벽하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드디어 첫 승을 거두네요. 와우.
최고의 플레이.